얘기인즉슨 이겁니다, 여러분. 얘기인즉슨 한겨레가 단독으로 계양사람 윤형선 주소지 후보 등록일까지 일 년간 목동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구매 자동차 원본 주소지가 계양 목동 계양이었다. 진, 진짜 계양사람 공부 이렇게 하면서 한겨레가 또 이렇게 기사를 썼는데, 계양 지키는 윤형선 그리고 이십오 일 대 이십오 년 뭐 이렇게 돼 있는 거를 당신도 얼마 안 된 거 아니야 이렇게 지금 받아치고 있는 건데, 이건요 여러분, 어, 이거의 내용인즉슨 이런 겁니다. 윤형선, 어, 윤형선 후보자가 목동에 집을 소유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그런데 계양에서 전세를 하고 있고, 그리고 계양에서 병원을 운영하시잖아요. 계양에서 이십오, 수십, 이십, 그러니까 구십칠 년에 개원을 하셨으니까 이십오 년 차죠. 계양에서 수십 년간 병원을 운영하셨고, 그리고 계양에도 전셋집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전, 전셋집을 있는데 그 전세에서 살다가, 그런데 그 집주인이 전세 빼달라고, 그래서 이제 그 전셋집 빼주는 사이에 그 목동에다가 잠깐 옮겼다. 이게 이제 지금 윤형선 의원 쪽 후보 쪽에 얘기거든요. 그러니까는 이거는 이제 이쪽, 이쪽에 한겨레가 또 이제 발목 잡기죠. 발목 잡기. 자, 이거는 그러면 여러분 물어보자고요. 그 이재명 주 후보가 여기 이십오 일 만에 와가지고, 와가지고 가족이 다 일로 이사를 왔는지 <laughs> 혼자 지금 오신 거 아닌가? 자, 어쨌든 간에 저는 이, 이거는 뭐 더 이상 뭐 얘기를 길게 할 건 없고, 그냥 이재명 측의 억까다, 억측이다, 뭐 이렇게만 얘기를 하고 싶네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활, 그러니까 윤형선 의원은, 후보는 먹고 사는 곳, 그러니까 직업, 직장도 여기였고 거기 전셋집도 계속 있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집주인이 빼달라 해서 잠깐 빼준, 빼준 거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얘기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